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오늘은 버들치를 한번 잡아보러 계곡에 왔거든요. 한번 계곡에서 버들치가 있는지 통발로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 와도 돼. 안에, 안에 같이 넣어도 돼. 괜찮아. 아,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물살 있는데? 일단 공기를 다 빼야 돼서.
아니, 반대로 반대로.
어.
이렇게.
아, 이게 반대로?
이렇게 해서 접었다 폈다 하면은 펴져.
아,
뭐야, 뭐 공기가 빠져.
아, 공기가 빠져. 물을 빼야 되네. 넣어봐, 여기.
어?
핸드폰 넣어도 돼.
그, 그, 남았잖아, 아직 공기가.
물에 넣어도 돼, 핸드폰.
어, 하고 저쪽에 바위 뒤로.
아, 이,
이쪽으로? 바위 뒤로 가서 바위 뒤에 바짝 놔.
아, 맞아.
어, 물살에 영향 안 받게.
어, 그냥 돌리면 되겠어. 반대로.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거를 물살 없는데.
반,
그렇지. 아닌가?
반대로 놔야 되나?
이렇게
우리 연습하고 다시 찍자.
아니야, 괜찮아.
<laughs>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이거는 굳이.
내가 좀 멀리로 갈게. 멀리로 가면은 물고기들이 물가에서 냄새 맡고 오는 게 보여. 물이 진짜 맑다.
우와, 됐다. 보여, 거기서도?
어, 보여.
어. 아, 그렇게 놓으면 돼요.
봐야지. 물에서 눈 뜨니까 안 보이네.
어, 힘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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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올려봐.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우와! 와, 봐봐. 우와! 어, 봐봐, 봐봐.
아,
한번 올라가 보죠, 여러분.
어떤 어종인가요?
버들치.
오!
우와, 이거 작살난데? 와, 진짜 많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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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통을 가지고.
와, 버들치 여러분. 버들치 엄청 잡혔어요. 와, 대박. 봐봐요. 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요거네. 와, 이쁘네. 오. 자, 통.
조용히 쏟아보시죠.
빨리, 빨리. 네네. 어. 이 안쪽에다가 떡밥을 놔야 되네, 떡밥을. 안 보이죠, 여러분? 안 보이니까 제가 물고기 우와, 버들치.
우와! 우와! 저리 가! 우와! 너 일로 와. 저 깊어. 우와! 자, 들어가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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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
올려!
없어, 한 마리. 안 와, 안 돼.
어, 뭐 있는 것 같은데?
없어, 없어. 돌이야, 돌.
어?
돌, 돌.
양파망?
어. <laughs>
<laughs> 아니, 이거를 이 위에다 놨어야지.
그래?
<laughs> 이거 뒤로 물고기가 보이지, 그럼. 아, 추워, 갑시다.
응, 나 저 다 가져올게.
어, 그거 정지해야 돼.
응.
아, 이거 찍어야지, 찍어야지.
아니, 됐어.
같이 해.
거 안에 넣어놔봐. 어.
같이 해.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저쪽이, 저기 있어.
가스가스 들고 와?
어. 괜찮을까?
어, 아, 백 퍼센트 들어갔어.
백 퍼센트 들어갔어?
어.
자, 여러분, 얼마나 물고기가 잡혔는지 한번 가보시죠. 여긴가 있었는데? 내가? 어, 있다, 있다. 오, 있다, 있다. 우와. 오, 있다, 있다. 자, 뺄게 내가. 오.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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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종, 뭐야, 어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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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종 확인할, 아니야, 버들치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버들치, 버들치, 버들치. 아, 진짜? 미, 미꾸라지.
어. 피라미,
피레미?
버들치, 그리고, 어, 아, 끊을 걸.
두 가지? 두 가지 꼽는 것 같지? 맞네, 어, 근데 진짜 씨알이 엄청, 아까보다 엄청 크네.
버들치랑, 어, 피라미, 버들치. 네, 두 가지 종류입니다.
어. 고기다, 고기. 고기, 고기. 어, 맞아, 맞아. 내가 아까 다 찍었어, 찍었어.
오, 매운탕거리는, 매운탕거리 완성. 야, 이거 불거지가 있어, 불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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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거, 푸른 거, 푸른 거.
아, 불고기 있어? 아, 이게 틀린 건구나.
어, 푸른 거, 피레미 종류인데, 불거지라고, 요런, 요런 피레미.
응. 어.
요런 종류의, 피레미의 종류, 한 종류. 얘네들은 다른 피레미들보다 성질이 급해가지고, 내가 잡혔다는 걸 알면은 거의 바로 죽어요.
응. 금방 죽어? 아, 됐네.
어. 금방 죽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예, 지금 비실비실하잖아요.
어.
벌써, 벌써 내가 잡힌 거 알고, 이렇게 지금, 어, 지금, 제일 지금 보면은, 옆으로 끼울어져.
음. 아, 죽으려고? 아.
응. 이게 비실비실해져요, 이렇게.
아, 산맥이 엄청 크네.
이건 이게 피레미네.
잡기가 힘든데.
아, 썩 봐. 썩 가져가야지. 야, 진짜 크다.
음.
원래 삼